Slava tebi, Kriste Bože, kralju slave vječite.
Čisto srce stvori mi Bože.
너희는 악이 아니라 선을 찾아라. 그래야 살리라. 그래야 주님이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Bože, kralju slave vječite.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Čitanje svetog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U ono vrijeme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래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래아에 가시자 갈릴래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dođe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래아 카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파르나움에서 앓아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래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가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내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onog časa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povjerovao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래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što ga učini Isus po povratku iz Judeje u Galileju. Riječ je Gospod.
주님의 말씀입니다.
Draga braćo i sestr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sam Isus reče, prorok
요한복음사가는 전하고 있습니다.
to Isus može reći,
예수님 스스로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당신께서 직접 체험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면서 나자렛으로 가십니다. 당신의 고향 마을이었고 그곳에는 형제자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것을 전하고 싶어 했지만
Znamo, oni ga pograbiše poglave. To mu je bilo,
마을 사람들은 그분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nije bio došao
이것이 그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시간은 아직 도래하지 않았었던 것이죠.
ponovno se vraća u svoj
복음이 전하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십니다.
iz Judeje,
유대아에서 갈릴래아로 가십니다.
Galileju, jedno malo mjesto, znamo
그래서 가나로 가십니다. 아주 작은 고을입니다.
svadbi,
그곳에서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혼인잔치 중이었습니다.
to malo mjesto udaljeno od Nazareta nekih 7-8 kilometara, to je također na neki način zavičajno mjesto.
그 작은 고을 가나는 나자렛에서 한 7, 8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Dolazi tamo i ovaj put malo ga drugačije.
어떻게 보면 그분의 고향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거기에 가십니다.
Vidjeli su i čuli
그런데 거기에서는 다른 방법으로 환영을 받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들었습니다.
Jeruzalemu, u Jeruzalemu, lijepo mu više.
즉 가나, 그 갈릴래아 지방, 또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고 예수님을 이번에는 환영합니다.
Lijepa topla ali još onako da sumnjaju, vjeruje puno i on sam kaže kasnije, kaže,
기꺼이 환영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은 거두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se znamenje, čudo, ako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kraljevski
초자연적인 것을 보지 않으면 믿음도 없을 것이다. 그런데 거기에 왕실 관리, 그는 마침 가파르나움에 있었습니다.
grada,
사도 베드로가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Kafarnaum,
가파르나움은
desetak, 50 kilometara od Nazareta.
이곳 가나에서 약 45km에서 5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나자렛에서 이 정도 떨어져 있고
Dolazimo ovaj čovjek, moli za svoga sina. Gospodine, sin mi
사실 고향보다 훨씬 더 먼 마을 사람들이 더 열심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왕실 관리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청합니다. 아들이 죽기 직전이다. 그 아들을 살려달라 간청합니다.
da netko moli Isusa, A da ga Isus nije na kraju uslišio.
하지만
Svaki onaj koji ga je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탄원하고 청하는 사람들의 그 청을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친구들이나 아들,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청하는 사람들의 그 청을 들어주십니다. 탄원하는 사람들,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의 그 기도를 그대로 들어주십니다.
Moli, kaže molja
기도를 그 청을 들어주시는 예수님, 가끔은 못 들은 척 하십니다. 이번에 왕실 관리는 계속 예수님께 매달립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청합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그의 청을 들어주십니다. 사실 이 왕실 관리의 믿음을 끝까지 시험해 보십니다. 사람들의 믿음을 끝까지 저울질해 보십니다. 이 왕실 관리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만약에 왕실 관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이렇게 가파르나움에서 가나까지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적 활동을 들었기 때문에 올 수 있었던 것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은 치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거라 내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라고만 말했는데 그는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믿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가는 그 길에 종들을 맞습니다. 종들이 하는 말이 아이가 살아났다고 합니다.
I učinio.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었다고 믿었고 하셨다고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Vjera je dar, ali koji je dostupan
믿음은 무엇인가 필수이고 신앙의 은총으로 청합니다. 신앙의 은총으로 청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교회에는 경험에 따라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전구를 청하는 사람들, 마리아 신심을 지닌 사람들은 신앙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 라고 합니다. 또 신앙의 진리 앞에서 그들은 문제를 겪지 않는다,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잘못된 부분적인 믿음을 지니고 있어서가 문제입니다. 혹은 미적지근한 믿음을 지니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Riješiti grijeha, nekih naslada, požuda, pa malo vjeruju, malo ne vjeruju, nekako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갑니다.
Ili neki vjeruju,
올곧게 앞으로 전진하지 못합니다. 분명하게 이 행보를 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은 믿고 저거는 믿지 않고 등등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를 믿고 혹은 안 믿고 혹은 예수님께서 가난한 이들은 행복하여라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Su ti Onda razdijeljeni u sebi,
박해받지 않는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i ne vjere, nekako se muče
그러면서 서로 신앙과 현실 사이에 어떤 괴리감을 느낍니다.
Kaže Krist, da si jer si mlak, kaže, ne podnosim.
예수님께서는 뜨겁거나 따뜻하거나 차갑거나 둘 중에 하나이지 미적지근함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잘 될 때는 믿음이 출중한 것 같습니다.
Smislu,
그런데 즉 모든 것이 잘못되어 갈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잘 되어 갈 때는 신앙이 미적지근하거나 식어버립니다.
Svoga gospodina da ga ozdravi. Ili onaj rasipni sin iz one prispodobe, jučer smo je slušali u nedjelju.
탕자, 어제 자비하신 아버지에서 드러난 작은 아들 그 탕자, 모든 게 다 잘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모든 것을 풍족하게 가지고 있었고 모든 게 너무나 풍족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머리가 돌아버립니다. 또 다른 미치광이 짓을 합니다. 무엇인가 자신에게 소용없는 쓸데없는 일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그 충만한 삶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합니다. 아버지, 내 것을 나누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사실 아버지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즉 아버지가 죽어야만 유산을 나누어 주는 것이죠. 그때야만 유언장을 펼쳐 들고 이 유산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나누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생생하게 숨을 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산을 나눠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건 아버지께 죽어요 라는 뜻과 같아요. 우리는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을 때
Ja ću sa svojim
아버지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라고 함부로 요구합니다.
Božje, Bog mi ga je dao. Sve
이것은 내 몸이에요. 내가 내 맘대로 할 테니까 상관치 마세요 라고 합니다. 이 몸은 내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것입니다. 이 탕자 작은 아들도 이렇게 하면서 모든 것을 탕진하는 삶으로 들어갑니다.
takozvane
그 결과 그의 삶은 정말 쓸개 같았습니다.
O Bogu, o smislu,
완전히 자존심을 잃었고 우롱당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를 생각해요. 아버지의 집을 생각해요.
apostoli, Petar,
자신의 집 따뜻했던 집, 모든 게 풍족했고 따뜻했고 베드로나 유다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를 지을 수 있고 죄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배반했고,
dnu svoga života, što to znači
즉 예수님을 부정했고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이 부지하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그 끝의 맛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부정하고 배반했던 사람들, 베드로, 그는 하느님은 자비하시고 좋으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Oprostiti, da je
용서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돌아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는 그것을 인정하고 용서해달라고 눈물을 흘립니다.
Biva prva
그리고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12사도들 중에 첫째가 됩니다. 유다는 자신이 잘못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너무 강해서 돌아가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용서를 청하지 않습니다. 또 예수님이 자비하시다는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영원한 나락에 떨어집니다. 아들, 그 탕자, 아버지 집으로부터 떠났던 그는 생각합니다. 또 생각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준비합니다. 악은 사실 집으로 돌아가면 용서받지 못할 거야 라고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설득시킵니다. 아버지가 받아주지 않을 것이라고 설득합니다. 희망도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아들은 자신의 아버지의 본질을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종들에게도 잘해주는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에 자신을 종들 중에 한 명으로 받아줄 것이라 여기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만났습니다.
Kaže, ugleda ga ganus.
그래서 아들로서의 모든 자격을 부여해주는 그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아버지는 이 아들을 보고 애틋해합니다. 아버지께 돌아갔을 때, 주님께 돌아갔을 때 우리들을 비판하거나 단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녀됨의 도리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우리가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Jedan čovjek nakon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se povjerovao i
아주 나쁜 삶을 살다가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니고 신한 신자로서 의무를 다하면서 하느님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친구가 믿지 않는 사람이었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povjerovao u Isusa. Ti kažeš da si se obratio.
자네는 말이야 예수님을 믿고 회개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 나는 회개했어. 그러면 자네는 예수님에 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겠네 라고 하니까 회개한 사람이 뭐는 좀 알지만 뭐는 좀 잘 몰라. 하지만 잘 알려고 노력하고 있지. 그러자 그 믿지 않는 친구가 질문을 합니다.
Kaže on, pa
그러면 네가 믿는 예수님께서 한 기적이 무엇인지 알아? 그러자 물을 포도주로 혹 만드셨고 혹은 사람들을 치유하셨고 했지만 모든 기적은 다 몰라 라고 하니까 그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이 어떤 도시를 방문했는지 알아? 그러니까 베들레헴, 예루살렘, 나자렛, 근데 다는 모르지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지 않는 사람이 세 번째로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언어를 사용하셨는지 알아? 모국어가 뭔지 알아? 히브리어인 것 같은데 정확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
Isusu, slabo znaš o njemu.
회개한 사람, 예수님의 손에 자신의 인생을 다 바쳤다고 하면서 이거밖에 몰라?
Kaže on, slabo znam, Isuse,
라고 하니까 그 회개한 사람이 잘은 모르지만 나는 내 주님을 조금씩 더 잘 알아갈 거야.
ali ovo znam. Prije obraćenja bio sam pijan.
하지만 내가 한 가지는 알고 있어.
Prije obraćenja moja obitelj bila u bunoru.
내가 회개하기 전에는 나는 알코올 중독에 빠져 있었지.
Prije obraćenja moj se brak raspadao.
그리고 우리 가족은 빚더미에 앉아 있었어.
Prije obraćenja moja su se djeca bojala svakoga moga povratka kući.
내 결혼 생활은 완전히 산산조각 났고 자식들이 나를 무서워했었어.
Nakon sam se povjerovao, nakon što sam se obratio, više ne pijem, nisam u dugovima, moj brak je sretan i moja djeca radosna kad se vraćam kući.
그런데 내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을 때부터 나는 더 이상 술을 마시지 않고 빚도 탕감했고 결혼 생활은 행복해졌어.
I on kaže, to znam, to mi je.
자식들이 나를 만나면 정말 기뻐하지. 나를 환영해주지. 나는 이것은 분명히 알고 있어.
Draga braći i sestre, neka
바로 이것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야 라고 했다죠.
ovakvu vjeru, neka nam da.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런 믿음을 주실 수 있습니다. 또 우리들의 신앙을 제대로 살 수 있는 은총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아멘.
Molimo se nebeskom Ocu da nam